와, 엄금진입니다. 오늘 해볼 건 뭐냐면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있거든요. 그것도 맞대. 솜사탕이 꽤나 점수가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이겨봐봐. 이겨보려고. 오늘 해볼 거 아무튼 솜사탕으로 그래서 저거 이기거든요. 그 제 이름 뭐냐 저거. 그 따이쇼. 따이쇼를 이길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기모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변신해. 확보 전에 변신해. 무조건이야, 무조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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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저거 피해야 돼, 일단. 잠깐만. 아, 한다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씨발! 알잖아. 뭔 느낌인지 알지? 알잖아. 기모지예요? 기모지예요. 아, 근데, 아이, 쿠키런 재밌어. 쿠키런 재밌다니까. 아니, 근데, 좀 억울한 게 있어. 아이, 핵 사용이라니. 내가 왜 핵을 써? 핵 안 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바다요정은 핵하고 관련 없잖아. 바다요정 얻는 거는 핵하고 관련 없잖아. 바이오 있는 거하고 핵하고는 관련이 없죠, 솔직히. 이제 핵이라는 사람들은 뭐다? 내 시청자가 아니다. 엄금진 쿠키런 1화부터 본 사람들은 절대 핵이라는 말 안 나옵니다. 아, 바다요정 그러지. 바다요정 기모디. 바다요정 기모디. 아, 이것 때문에 솔직히 얻었다, 바이오는. 나중에, 야, 아까 버그였지, T. 아까 T 저거 버그였지. 아까 내가 뭔 말했지? 아무튼 바이오는 이것 때문에 얻었지, 솔직히. 바이오는 저거 아니면 찐따지. 성능으로 보진 않았죠. 예. 딱히 성능으로 보진 않았. 성능캐라고 하기에는 요즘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 라고 하기에는 많다. 라고 하기엔 많아.
오! 우와! 이거는 먹음 판정 해줘야지. 아, 트리플 금박. 이거는 먹음 판정 해줘야지. 야, 이씨. 6등. 아우, 좀 뭔가 그렇긴 하다.